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어제는 제가 수목치료기술자 양성자 과정에서 소나무 재선충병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어, 재선충병 아, 감염 메커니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감염은 오월에서 칠월 달 사이에 아, 우화 탈출을 합니다. 아, 매개충은 솔수염 하늘소죠. 솔수염 하늘소와 북방 하늘소가 있는데 실제로 솔수염 하늘소가 북방 하늘소보다 한 열 배 정도 많은 어, 이 재선충 숫자를 어, 보유할 수가 있고, 그래가지고 재선충 숫자가 실제로 어, 천 마리가 안 되면은 재선충을 옮기기가 좀 힘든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월에서 구월 사이에 섭식을 하죠. 죽어가는 나무를 섭식을 하는데, 어, 소나무 어린 가지를 섭식을 하게 되면은 이 섭식 흔적, 상처에 의해 가지고 발병이 되고, 발병이 되면은 이제 송진 감소 현상을 어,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쇠약한 소나무에 산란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 매개충이 이제 월동을 하게 되는데 용화, 우화, 그래 가지고 다시 사월 말에서 오월, 그리고 유월, 칠월까지 우화 탈출을 하게 되면은 다시 섭식, 이런 식으로 뺑뺑뺑뺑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일 번 우화 탈출, 이 번 섭식 감염, 요 보이죠? 요렇게 어린 나무 가지들을 보통 이 년, 삼 년생 되는 가지를 이렇게 깎아 먹는다고 합니다. 발병이 되면은 요렇게 되고, 산란은 요렇게 알을, 여기 지금 두 개 나는데 보통 알은 한 개씩 나눈다고 합니다. 십 센티미터 이내에 놓지를 않고 십 센티미터 넘어가 놓고, 그리고 수피는 칠 밀리미터 이하, 직경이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데는 실제로 솔수염 하늘소가 입으로 파고 거기다가 산란하기는 힘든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사이에 어, 그 놓는다고 합니다. 어, 피해 수종은 소나무, 곰솔, 잣나무가 있는데, 소나무는 곰솔, 잣나무보다는 조금 더 강한 편이라 가지고, 어, 띄엄띄엄 한 개씩 이렇게 보이는 거는 소나무에서 감염됐을 경우에 그렇고, 곰솔이나 잣나무 같은 경우는 한번 감염이 되면 그 주위로 더, 어, 솔수염 하늘소에 타켓이 돼서 더 쉽게 더 무른 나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에 보다시피 일 번은 오, 칠월에 피해목이 우화 탈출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오월에서 구월 사이에 인접 근접목 보통 백 미터 이내, 구십팔 퍼센트가 백 미터 이내로 간답니다. 섭식 후식 후에 다시 유월에서 구월 사이에 아, 외관은 침입을 당해도 외관은 멀쩡하고 건전한 어, 나무처럼 보이지만 그는 속에서 막 송진이 어, 사라지기 시작하고 막 이런 되는 거죠. 그래 일, 이 주가 지나면은 아, 이제 이 주가 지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색깔이가, 그러니까 이 년, 삼 년 된, 어, 잎들, 떨어지기 전에 잎들이 먼저, 어, 축축 처지고, 그 다음에, 어, 원래 나는 당년생, 아, 잎이 처지게 되는 사월 일일 이전에 전부 다 파쇄를 하든가, 어, 훈증 처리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정상적인 것과, 어, 이, 이 훼손돼 가지고, 어, 물길이 막히는 거는 수분 통로가 이렇게 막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단계는 일 단계는 이동 분산기고, 이 단계는 과민 반응기고, 삼 단계는 위조고사 단계다. 이런 식으로 송진 이동 통로를 통해서, 어, 요 재선충이 이동을 한다는 거. 어, 그리고, 어, 곰팡이를 섭식하고 삼십 일간, 어, 약 삼십 개의 알을 낳고, 그리고, 어, 성충, 어, 성충까지 태어나서 성충까지 사 일밖에 안 걸리니까 이십 일 만에 이십만 마리로 늘어나고, 근데 수명은 육 개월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죽은 나무, 작년에 죽은 나무면은 재선충이 있을 이유가 없다. 어, 청병균, 청병균 보죠. 나무를 빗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오면은, 어, 재선충에 감염된 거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여기 증식형과 내구형이죠. 증식형은 주둥이가 완전히 보이고 뚱뚱하지만 내구형은 요렇게로 얍실하게 된다. 내구형은 증식하지 않고 기다렸다가 탑승해가지고 다른 데로 옮기기 위해서 요렇게 내구형이 되거나, 또는 여기서 먹을 게 없으면 요런 내구형으로 되고, 그리고 먹을 게 많고 환경이 좋으면 증식형이 돼서, 어, 이십 일 만에 이십만 마리로, 어, 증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재선충, 매개충, 어, 탈출은 건전한 소나무를 섭식하는데, 어, 뭐 비가 오거나 우천감기나 안 그러면 다른 게, 어, 오, 유월 달에 막 있어가지고, 어, 이, 이 탈출을 한, 에, 매개충이, 어, 건전한 소나무를 찾지 못하고 다른 뭐 참나무를 깔아먹거나 다른 걸 해가지고 만약에 삼, 사 일 동안에 찾지를 못하게 되면은 재선충은, 에, 이 매개충의 몸속에서 굶어 죽게 됩니다. 아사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에, 이 환경에 따라서 재선충이 번지고 안 번지고 차이가 바로 이런 데 있다는 거죠. 자, 에, 침입을 하게 되면은 후식흔을 통해서 침입하고 송진기를 따라 올라가지고 뿌리까지 감염을 된다. 그래 뿌리끼리 서로 붙어있는, 어, 유목 같은 경우는 인접 소나무에도, 어, 재선충이, 예, 옮겨갈 수 있다는 거죠. 산란은 유월에서 팔월경에 수피 아래 백여 개를, 어, 낳는다. 약 오십 일 동안. 그리고 유충은 일 일, 일주일 동안 부화하고 일 령 유충에서 탈피 해가지고 삼 령 유충까지 가고, 월동은 사 령 유충에서, 어, 하고, 그리고 입구를 먹이 찌꺼기로 막아가지고, 어, 천적, 그러니까 벌이나 개미 이런 것들이 천적이거든요. 근데 그 천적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합니다. 그리고 번데기가 사, 오월경 기온이 상승하면은, 어, 우화, 일주일에서 삼 주일 사이에 우화해가지고 삼 일에서 칠 일간 용실에 대기하는 동안에 재선충이 탑승해서 옆으로 이동한다.
그리고 산란, 어, 산란은 두께가 칠 밀리미터, 수피가 칠 밀리미터 넘으면은, 어, 이, 어, 제, 저, 솔수염 하늘소는 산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칠 밀리미터가 되는 거는, 어, 굵기 이십 센티미터가 안 되는 게 칠 밀리미터 이내가 되기 때문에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소나무에는 절대로, 어, 재선충의 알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동거리는 대부분 백 미터 이내에 구십팔 퍼센트가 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미 죽은 소나무에는 재선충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죽어가는 소나무, 거기에는, 어, 아까 이야기했듯이 휘발성 냄새를, 음, 이 발산하게 되는데 그 냄새를 맡고, 어, 재선충을, 어, 싣고 다닐 그 차, 그러니까 솔수염 하늘소가 글로 집합해서 거기서 교미를 하고 다시 차세대를 남기면서 다른 데로 이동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소나무 직경은 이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사이, 건전목은 송진 때문에 산란이 불가하다. 건전한 나무에는 송진 때문에 산란이 불가하다. 쇠약목, 고사가 진행되는 나무, 요런데 에, 산란 유인가스가 있어가 집합을 하게 되고 거기서 양분과 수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어, 새끼들이 자랄 수 있기 때문에 거기 산란하고, 고사목은 산란이 불가하다. 왜냐하면 가스가 없고, 가스가 없으면 냄새 맡아가지고, 어, 솔수염 하늘소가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불가하다. 시력은 매우 열약해가지고, 어, 한낮에도 바로 옆에 이십 센티미터 앞에 있는 암수를 구분 못할 정도로, 어, 그렇게, 에, 시야가 안 좋답니다. 그리고 오로지 냄새에 의존을 해가지고 가는데, 그 냄새는 뭐냐? 테르펜과 에탄올 등을, 어, 소나무가, 어, 분비를 하니까 그 냄새를 맡고 암수가, 어, 만날 수 있고 교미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 그 냄새가 안 나도록 하는 거죠. 자, 여기서 보면 침입후 변색이라 구엽 보통 이, 삼 년생이 먼저 이렇게 깔아앉죠. 그러고 나서 위에 끼 색깔이 변하면서 처지죠. 요게 재선충 감염목의 특징이다. 송진 침출로 알아볼 수 있는 거는 약 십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내외에 저걸 본지로 탁 찍어가지고 삼십 분을 놔두게 되면 침출 정도에 따라서 이게 건전목인지 아니면 이미 재선충이 침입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방제 방법과 시기. 우화 탈출을 언제 하느냐? 오월 하순에서 칠월 중순까지 한다. 그 다음에 재선충 이탈 침입은 유월 초부터 팔월 말까지 한다. 그리고 교미산란은 유월 중순부터 구월 말까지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훈증, 파쇄, 소각 등 처리하는 것은 언제부터? 구월 말부터, 그러니까 시월 초부터 삼월 말까지 끝내야 된다. 사월 일일 이전에 무조건 끝내야 된다.
어, 그리고 약제 살포는 오월 말부터 팔월, 구월 초순까지. 그리고 나무주사, 수관주사는 십일월 초부터 삼월 말까지. 큰 소나무 같은 경우는 전신에 퍼지는 데가 그 육 개월 가까이 걸린다 해요. 보통 뭐 일 개월 만에 다 퍼지는데, 그렇다면은 그런 나무 같은 경우는 최소한 육 개월 전에 놔줘야 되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 놓는 게 맞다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